선생님, 이상하게 비만 오면 무릎이 쑤셔요. 기압 때문인가요? 아니면 제 병이 더 진행된 걸까요? 요즘같이 비가 자주 오는 장마철이면 진료실에서 빠지지 않고 나오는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올해로 40년, 그동안 수많은 관절염 환자들을 만나온 의사입니다. 지금도 하루에도 여러 명의 어르신들과 마주하고 있지요. 그럴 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건 절대 기분 탓이 아닙니다. 사실 뼈와 관절은 날씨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살아있는 조직입니다. 특히 장마철처럼 기압이 낮고 습도가 높은 날에는 관절이 더 뻣뻣해지고 통증이 도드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시간엔 왜 비만 오면 관절이 더 아픈지, 그 이유부터 어떻게 하면 장마철에도 덜 아프게 지낼 수 있는지 제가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보시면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보이실 겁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장마철이면 관절이 더 욱신거리고 무릎이 시큰거리고 허리가 묵직하게 당기고 이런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시지요? 혹시 이럴 때 나이 들어서 그런가? 기분 탓이지 뭐 하고 넘기신 적 있으신가요? 여러분, 그 통증 절대 기분 탓 아닙니다. 장마철에는 기온이 떨어지고 습도가 높아지고 기압도 낮아집니다. 이 세 가지가 한꺼번에 관절을 괴롭힙니다. 기압이 떨어지면 우리 몸속 압력은 상대적으로 높아집니다. 그 중에서도 관절 안쪽에 있는 활액막이라는 곳은 외부 압력 변화에 아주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활액막 근처엔 통증을 느끼는 신경이 몰려 있어요. 그 신경이 저기압 때문에 꾹꾹 눌리듯 압박을 받으면서 욱신욱신 쑤시는 통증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리고 습도. 공기 중 수분이 많아지면 염증성 물질의 작용이 더 활발해집니다. 특히 류머티즘 관절염 같은 만성 염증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비 오는 날엔 몸이 붓고 쑤시고 힘 빠지는 증상이 더 심해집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은 선생님, 날씨만 흐려도 관절이 먼저 알아요 라고 하시더군요. 비가 올 걸 무릎이 먼저 알려주는 거죠.
게다가 비가 오면 밖에 나가기도 꺼려지고 자꾸 눕거나 앉게 되지요. 이렇게 활동량이 줄어들면 근육이 약해지고 관절 주변이 뻣뻣해져서 통증은 점점 더 심해집니다. 이 악순환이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움직이기 싫어지고 기력이 떨어지고 자신감도 잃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걷는 것도 힘들어집니다. 이런 작은 변화 하나하나가 나도 모르게 관절 노화의 가속 페달을 밟는 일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비 오는 날은 아프다 하고 넘기실 게 아니라 이건 신체가 보내는 경고 신호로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우리가 얼마든지 대비하고 관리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제 우리 몸이 왜 장마철에 그렇게 예민해지는지 이유는 충분히 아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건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입니다. 무조건 참는 건 답이 아닙니다. 움직이지 않는 것도 해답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5가지 관리법, 이건 단순한 팁이 아닙니다. 제가 직접 환자들에게 알려드리고 효과를 확인해온 방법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 테니 편하게 들으시고 본인 상황에 맞게 꼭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첫째, 실내 온도와 습도를 잘 조절해야 합니다. 비가 오는 날엔 공기가 눅눅하고 몸이 더 무겁게 느껴지지요. 이럴 땐 실내 온도와 습도를 잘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통증이 꽤 줄어듭니다. 적절한 실내 습도는 50% 안팎, 실내 온도는 24도에서 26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더워도 너무 추워도 관절에 좋지 않습니다. 실천 팁은 에어컨은 직접 몸에 닿지 않게 설정하기, 긴 소매옷, 무릎 담요, 발 덮개를 사용하고 실내외 온도차는 5도 이상 벌어지지 않게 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몸이 깜짝 놀라지 않게 해주는 게 관절 보호의 핵심입니다. 둘째, 냉방기기 사용 시 차가운 바람은 피해야 합니다. 장시간 선풍기나 에어컨 앞에 앉아 계시면 관절이 뻣뻣해지고 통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차가운 바람이 관절 주변 근육을 긴장시키고 혈류를 줄이기 때문입니다. 실천 팁 알려드리겠습니다. 냉방기 바람은 벽이나 천장을 향하도록 하고 무릎, 어깨, 허리에는 천을 덮어 노출을 줄여주세요. 가능하면 타이머를 설정해서 자동으로 꺼지게 하는 것도 좋습니다.
냉기를 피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염증성 통증도 완화됩니다. 셋째, 자세와 생활습관. 이것만은 꼭 피하세요. 통증이 심하다고 해서 무릎 꿇고 설거지하거나 쪼그려 앉아 김치통 꺼내고, 이런 자세는 관절에 직접적인 무리를 줍니다. 쪼그려 앉기, 무릎 꿇기, 갑작스럽게 일어서는 동작은 피해야 합니다. 가능하면 생활을 바닥보다 의자 중심으로 전환하여 바르게 앉아주세요. 특히 무릎이나 고관절 통증 있으신 분들은 일상 속 동작 하나하나가 관리입니다. 넷째, 찜질은 약이 됩니다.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말 중 하나가 이겁니다. 선생님, 약 말고 다른 방법 없을까요? 그럴 때 제가 가장 먼저 권하는 게 바로 찜질입니다. 찜질 해보셨죠? 잘만 하면 진통제보다 효과 좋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아프다 싶으면 따뜻한 수건 하나, 아니면 냉장고에 얼려둔 젖은 수건 하나. 그거 하나로도 많은 분들이 약 안 먹고도 한결 편해졌어요 하십니다. 하지만 언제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냉찜질과 온찜질, 증상에 따라 다르게 해야 합니다. 냉찜질은 갑작스런 통증이나 열감이 있을 때 젖은 수건을 얼려 10분 정도 해주세요. 온찜질은 뻐근한 만성 통증, 관절이 굳었을 때 하시면 좋습니다. 온찜질을 하실 땐 따뜻한 수건이나 온찜질팩을 이용하여 15분에서 20분 정도 하세요. 무릎도 덜 아프고 잠도 더 깊이 듭니다. 너무 뜨겁지 않게 화상에 주의하세요. 찜질 전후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다리 올리기도 함께 하시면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중요한 건 찜질을 습관처럼 해보는 것. TV 보시면서, 라디오 들으면서 하루 2번이면 충분합니다. 이 작은 찜질 하나가 당신의 무릎을, 허리를 지켜주는 방패가 되어줄 겁니다. 다섯째, 운동은 피하는 게 아니라 잘 고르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관절이 아픈데 운동을 하라고요? 이렇게 물으세요. 운동은 관절을 망치는 게 아니라 근육을 지켜주는 보호막을 만들어줍니다.
제가 추천하는 운동은 실내 스트레칭, 비가 그친 틈에 가벼운 산책하거나 수영, 아쿠아로빅 같은 물속 운동도 좋습니다. 요가, 체조, 실내 자전거 타기도 추천드립니다. 단 무릎에 충격을 주는 계단 오르기, 줄넘기, 달리기는 피하셔야 합니다. 운동은 많이가 아니라 오래 하는 게 중요합니다. 매일 15분만 꾸준히 해도 통증은 정말 많이 줄어듭니다. 저는 의사로서 그리고 70이 넘은 사람으로서 매일 아침 15분 걷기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비 오는 날엔 현관에서 제자리 걷기라도 합니다. 이 짧은 시간이 무릎을 보호하고 허리를 바로 세우고 무엇보다 내 몸을 내가 챙기고 있다는 자신감을 줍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딱 10분 걷는 습관 시작해보세요. 처음엔 무릎이 좀 뻐근해도 며칠만 지나면 몸이 먼저 걸으려고 할 겁니다. 걷기가 어렵다면 가벼운 팔 운동, 의자에 앉아 다리 뻗기, 그것부터 해보셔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움직이겠다는 마음입니다. 우리 관절은 움직일수록 살아납니다. 여러분, 이렇게 장마철 관절 통증을 줄이기 위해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 하나하나 들어보셨습니다. 이 중에 뭐 하나 특별하거나 어려운 거 없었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알고 있다와 실천하고 있다는 다르다는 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 중 하나라도 나도 한번 해볼까? 그런 마음이 드셨다면 그게 바로 건강한 변화의 시작입니다. 지금 이 순간 내 몸을 내가 돌보겠다. 그렇게 마음먹는 것만으로도 건강한 노화는 이미 시작된 겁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당신의 관절을, 당신의 일상을 더 편안하게, 더 오래 지켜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딱 하나만, 하루에 몇 분만이라도 몸을 위해 투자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말아주시고요. 궁금한 점이나 여러분만의 경험은 댓글로 꼭 나눠주세요. 그럼 건강하게 천천히 나이 드십시오. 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